안녕하세요. 보베드림입니다. 소개 드릴 차량은 벤츠 E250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21년식으로 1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깔끔한 화이트 컬러가 적용된 정식 출구 차량입니다. 듀얼 머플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18인치 휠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썬루프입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고급스러운 브라운 컬러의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스티어링 이모콘과 패드시프트 크루즈 컨트롤입니다. 계기판 보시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149km입니다. 센터페시아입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엔진 스타트 버튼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입니다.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